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후안 엔리케스가 쓴 무엇이 옳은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의 큰 줄기는 진리는 변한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가 진리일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것들은 후대는 언젠가 진리가 될 것이다. 그들은 지금의 우리를 바라보며 비웃고 그때 우리 조상들은 왜 그랬을까 의문을 품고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동성애에 관한 문제도 그렇고요. 환경 오염에 관한 문제들, 지금 우리가 하는 것들이 후대 사람들 입장에서 진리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책입니다. 실제로 그 논지대로 본다면 어느 정도 수긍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 과거의 사람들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예시로 들면서 진리는 변한다. 근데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리가 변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진리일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죠. 진리는 변할 수 없는 것을 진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진리가 그렇게 변하는 것이라면 저는 그것을 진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제 생각에 그것은 변하는 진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거짓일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죠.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진리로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들이 거짓됐기 때문이지 하나님의 진리 자체가 거짓일 수가 없습니다. 그때그때 바뀌는 진리는 거짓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그 거짓으로 만연되어 있는 세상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이런 거짓으로 만연되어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는 거짓된 소식으로 혼란스러워하는 사람들, 흔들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의 날이란 여기 나타난 1절의 표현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강림하심, 우리가 그 앞에 모임, 주님께서 오시고 우리는 그 앞에 모이는 그 일, 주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일어나는 최후의 심판, 그 모든 것들을 주의 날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인데 그날이 이르렀다는 생각들이죠. 이 말은 말이 되지 않는 게 주님께서 오셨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알 텐데 그것을 몰라볼 리도 없을 테고, 그리고 여기 나타난 바와 같이 주의 날이 이르렀다 하는 것들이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내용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진리일 수가 없는 겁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셨다, 재림이 임하였다라는 것은 오늘날에도 들려오는 메시지입니다. 수많은 이단의 교주들이 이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주의 날에 현혹되어서 가정이 파탄나고 삶이 모두 무너져 버리는 그런 안 좋은 이야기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붙잡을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3절의 표현에 의하면 배교하는 일이 있고 나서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고 나서 일어나는 일이다.
여기 나타난 불법의 사람, 멸망의 사람이 사실 누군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게 분명히 일어나고 나서 우리는 후대에 그때를 보면서 이게 확실히 일어난 것이다 라고 확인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어나기 전에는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 당시에는 특정 로마 황제를 향해서 이 말을 하기도 했고요. 중세시대 때는 교황이나 교황직을 그렇게 부르기도 했었고, 이슬람의 마호메트라던가 또 현대에 이르러서는 좀 강해 보이는 종교 지도자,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멸망의 아들이 아닐까, 배교의 사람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있어 왔습니다. 당대에 위기를 초래할 만한 인물들에게 그러한 시선이 있었다는 것이죠. 뭐 딱히 누구라고 짚고 말한 것은 위험할 수 있으나 그러나 경계하는 태도는 뭐 좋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고 나서야 일어난 것이 바로 이러한 주의 날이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왜 사람들은 이 일에 흔들리고 마는가? 여기 보시면 5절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이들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 왔었던 내용이었고 너희들이 이미 알고 있는 거고 지금 그것이 억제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너희는 충분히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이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고 이런 일이 있고 나서야 주의 날이 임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인데 왜 사도 바울은 이런 편지를 써야 할 만큼 동요하고 흔들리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에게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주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매주뿐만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성장해 나아가는데, 그러나 시시때때로 우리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뉴스의 어떤 기사에 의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의심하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요동하게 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있죠. 여러분, 그런 일은 왜 일어난 걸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비슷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 보실까요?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뤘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이 사람들이 주의 날이 이뤘다는 그 정보를 어떤 식으로 듣는가 하면은 영, 말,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 사도 바울이 쓴 편지, 성경으로서의 권위를 가지는 그 편지를 말하는 건데 이것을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줍니다. 영이나 말이나 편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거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냐 헷갈리게 만드는 우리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자주 봅니다. 송탄역 가면은 말끔하게 차려입은 청년 둘이 항상 와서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운운하면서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된다는 것이죠.
말과 편지, 이것과 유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방식과 유사하기 때문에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9절 말씀에 뭐라 되어 있죠? 9절 말씀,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여기 나타난 악한 자의 나타남, 그 사탄의 활동을 따라 일어나는데 그것은요, 모든 능력, 표적, 거짓 기적. 능력과 표적과 기적이 일어난다면 많은 사람들이 현혹될 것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기사라면은 이들이 분명히 흔들릴 수밖에 없죠. 실제로 사도행전 2장 22절, 히브리서 2장 4절 말씀에 의하면 여기 나타난 능력과 표적과 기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표현하는 수식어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이들이 헷갈리고 있다. 이렇게 교묘하게 우리를 미혹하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게 뭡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은 어떤 부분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이들의 말은 거짓이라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모든 능력, 표적, 거짓, 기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을 좀 자세히 해석을 하면은 사실 모든 거짓된 능력, 거짓 표적, 거짓 기적 이렇게 보는 게 더 좋은 해석입니다. 거짓이다. 그래서 이것을 3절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거짓이기 때문에 미혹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거짓된 메시지에 흔들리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유사해 보이기 때문이다. 근데 나는 너에게 다 이미 다 알렸고 이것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이런 내용들을 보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조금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봅니다. 이 거짓을 믿게 만드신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11절 말씀 뭐라 돼 있죠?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하나님께서 이 거짓을 믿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왜 거짓 것을 믿지 않았을까요? 믿게 하셨을까요? 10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표현하죠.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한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면서 지금 거짓 것을 믿게 하신 역사가 있게 되었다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아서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이다. 12절 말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거짓 것을 믿게 하시는 이유는 이들이 그 진리를 거절했기 때문에, 구원을 거절한 것과 동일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거짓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진노를 어떻게 나타내시는가? 하나님의 진노를 그들을 치시거나 그들을 징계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나타낼 것 같은데 그 로마서 문맥을 잘 읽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정읍 가운데로 내버려 두사라고 표현합니다. 더욱더 죄를 많이 짓게, 그 죄 가운데 더욱더 빠져들게 놔두신다는 거죠. 출애굽기의 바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로도 10가지 재앙이 있을 때 처음에는 스스로 강팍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은 이게 재앙이 반복되면 될수록 하나님께서 그를 강팍케 하셨다라는 표현으로 바뀌어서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강팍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셔서 그게 더 강하게 만드신다는 의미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것이 아닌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만한 일인데 하는 기질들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데, 언젠가부터 나의 그러한 죄들을 지적하는 소리들이 들려오지 않고 마음의 찔림도 없기 시작하고, 여러분, 그때는 위험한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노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채는 지혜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내버려 두는 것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 여러분, 근데요, 놀라운 것은 이 편지를 받는 당시의 형제들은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는 어떻게 사역하시는가? 13절 말씀 볼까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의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 말하고 우리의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진리를 믿게 되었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도 나타났고 구원을 받게 됐고, 이를 위해서 우리의 복음으로 사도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통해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일들을 쉬지 않고 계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5절 말씀 보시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말과 편지로 이루어진 전통, 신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들이 권면을 받고 있고요. 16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들을 위해서 축도해 주시는 그런 사역자들의 모습을 보죠. 기도해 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형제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미혹 역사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상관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택하신 분을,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구원으로 초청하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이들을 가르치시고 권면하고 기도해주고, 데살로니가후서가 기록된 모습을 보면은 이 편지를 기록할 정도까지 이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은 그치지 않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의 진리를 받는 이 일들을 성경은 무엇이라고 표현하는가 하면요, 이렇게 표현하죠. 10절 말씀 보시면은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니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진리를 곧 사랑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랑. 13절 말씀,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그러면서 마지막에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사랑하기 때문에 진리를 받게 하셨다라고 표현하죠. 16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말해서 이 진리를 제시하시는 것이 사랑을 행사하시는 것이라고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섭하시는 것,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이 모든 것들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가 않죠. 여러분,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입니까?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고 간섭하고 계시다. 혹여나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간섭으로 느껴졌다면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게 사랑의 근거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신다면 우리는 미혹 역사에 빠져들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돼버릴 텐데, 주님께서 포기할 수 없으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랑의 간섭을 쉬지 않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받는 자리에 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자리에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로 진리를 우리 가운데 제시하길 원하시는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그 진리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지경까지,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감화 역사하셔서 이 진리를 깨닫게 하는 자리까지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고 이 진리 가운데 상관하시고 우리를 일으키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이 진리를 쫓아 살아가고, 혹여나 주님께서 내버려두신 것 같은 삶 가운데 있어 보이는 나의 지체들이 있다면 주여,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상관하실 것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다짐을 하는 오늘 말씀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